아셈 문화장관회의 공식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문화가 경제 발전과 청년 일자리 창출에 중요한 정책이 된다는 내용의 의장 성명이 발표됐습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의 문화장관들의 협의체 아셈 문화장관회의가 2박 3일의 일정을 끝냈습니다. 각국의 문화장관들은 문화와 창조경제 분야의 정책 발굴을 위해 노력한다는 내용의 의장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창조경제에 대한 정책적 지원을 유지하고 지속가능한 균형성장을 위한 협력체계를 유지해 나가기 위한 공동의 노력과 협조가 필요한 때입니다.
특히 각 나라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청년 일자리 창출에 있어 문화와 산업의 접목을 위해 청년 리더십 네트워크 시범 사업을 한국이 맡기로 했습니다.
창조 인력이 모여야지만이 이게 창조 산업이 되고 창조 산업이 돼야지만 창조 도시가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게 아시아문화전당이 지향하는 바도 그렇고.
2년 뒤 치러질 2018년 제8차 문화장관회의 개최지는 불가리아로 결정됐습니다. 회의를 끝낸 문화장차관들은 양림동 등 광주 도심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세계 웹 콘텐츠 페스티벌엔 구름 관객이 몰렸습니다. 초등학생들의 대통령이라 불리는 인터넷 방송 진행자 도티의 팬 사인회장엔 줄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양땡이 누군지 도티가 누군지 몰라요. 근데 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늘 또 그 체험도 같이 관련된 체험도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셈 회의는 끝났지만 아셈 회의를 맞아 마련된 각종 문화 행사는 문화전당 주변과 광주 도심에서 이번 주말과 휴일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